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그, 교제했던 여성을 흉기로 찔러서 살해하려 한 혐의죠. 울산 스토킹 살인 미수 사건, 피고인 장용준의 첫 재판 소식입니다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좀 더 자세히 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기자님, 이 첫 재판에서 검찰이 밝힌 내용들 중에 어, 좀 가장 충격적이었던 부분부터 짚어주시죠.
네, 그 검찰 공소 사실, 그러니까 어떤 혐의로 재판에 넘겼는지 그 내용을 보면요. 장 씨가 범행 당일에 피해자 직장에서 기다렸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인터넷에다가 여자친구 살인, 이걸 검색했다는 거죠.
여자친구 살인이요?
아, 네. 이건 뭐 범행 의도를 너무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정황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렇죠. 정말 섬뜩한 검색어인데, 근데 그날 검색한 거 말고도 그 전에도 좀 계획적인 정황 같은 게 있었다면서요?
아, 맞습니다. 이게 사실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요. 범행 일어나기 한 달 전쯤에는요. 그때 사회적으로 좀 시끄러웠던 강남 의대생 여자친구 살인 사건, 이걸 또 검색을 했고요. 그리고 피해자를 폭행해서 경찰 조사를 받았던 게 칠월 초였는데 그 이후에는 우발적 살인 형량, 이걸 또 검색한 사실이 확인됐어요.
아, 형량까지요?
네.
그러니까 사건 훨씬 전부터 좀 비슷한 사건 찾아보고 어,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까지 알아봤다는 거네요.
네, 그렇죠. 마치 뭐랄까 형량을 미리 좀 알아보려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보이죠.
와, 이게 단순히 그냥 우발적이었다 이렇게 주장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.
네, 거기다가 또 있어요. 범행 열흘 전부터는 피해자 직장 주차장을 몇 번 찾아갔다는 거예요. 가서 이제 범행 장소를 미리 좀 이렇게 물색한 그런 정황까지 포착이 된 거죠.
아, 장소까지 미리. 와, 진짜 이거는 단순한 스토킹이 아니라 정말 명백하게 살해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다. 이런 정황들이 계속 나오네요. 피해자에 대한 집착도 좀 심했다고 하던데요.
네, 맞아요. 이 집착이 아주 강했던 걸로 보입니다. 그게 이제 주요 동기인 것 같은데요. 범행 직전에도 피해자 차에 그냥 막 그 따라 들어갔어요. 휴대전화를 빼앗아서 통화 목록을 막 확인하고 뭐 그런 강한 집착을 보였고요. 그 전에도 있었어요. 피해자 이성관계를 좀 의심하면서 거의 한 시간 반 그 정도 집에 가둬놓고
네, 감금까지요.
네네, 감금하고 그러면서 흉기를 막 던지면서 위협하고 그런 전력도 있었던 거죠.
세상에. 감금의 흉기 위협이라니. 그런데 이미 법원에서 접근금지 명령도 받은 상태였다고요?
맞습니다. 그게 참 이 사건의 심각성을 더 보여주는 건데요. 법원에서 피해자 보호하려고 접근금지 명령 내렸잖아요. 가까이 가지 말라고. 근데 그걸 그냥 완전히 무시하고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법적인 제재가 전혀 소용이 없었던 거죠.
법원 명령까지 무시하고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니 정말 할 말이 없네요. 그런데 피고인 장 씨는 법정에서는 어떤 태도를 보였나요? 이런 증거들 앞에서요.
어, 일단 그 공소사실, 그러니까 검찰이 이런 혐의가 있다 하는 내용 대부분은 인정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그 흉기, 흉기는 미리 준비한 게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. 계획성의 일부는 좀 부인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
재판 시작 전에는 재판장한테 뭐 무릎 꿇어도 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재판부가 그건 안 된다고 절차에 안 맞다고 제지를 했고요.
혐의는 인정하면서도 흉기 준비는 아니다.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재판부에 무릎 꿇으려 한 것도 글쎄요, 이게 진심으로 반성하는 건지 좀 의문이 드네요.
그렇죠. 그게 뭐 진짜 반성인지 아니면 뭐 형량을 좀 줄여보려는 그런 행동인지는 재판부가 여러 가지 보고 신중하게 판단해야겠죠.
아, 이 사건 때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는데 그때 시민들이 용감하게 나서서 막으셨다고요?
네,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었죠. 그 현장에 계시던 시민분들이 위험한데도 뭐 물건 던지고 하시면서 장 씨를 제지하셨어요. 그분들 덕분에 정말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. 피해 여성분은 지금 여러 차례 큰 수술 받으시고 병원에서 회복 중이라고 전해졌고요. 워낙 사안이 좀 중대하고 범행 수법도 잔인해서 검찰이 지난 팔월 이십이일에 장 씨 신상을 공개하기로 결정하기도 했죠.
아, 시민들의 용기가 정말 소중한 생명을 구한 거네요. 피해자분께서 꼭 빨리 건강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, 다음 재판은 시월 십칠일에 열릴 예정이라고요.
네, 다음 재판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오갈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